머슬맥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형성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살찐 박형성.
네. <laughs> 오늘은 저희가 머슬마니아 선수들 교육을 위해서 세미나를 진행하러 지금 여기 어디죠?
어, 호서대학교
호서 예술대인가? 뭐, 네, 그쵸.
예.
거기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classic physique에 대해서, 그리고 박형성 선수는 physique에 대해서.
네, 저는 physique 종목 일일 강사로 왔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제일 먼저 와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최기성 선수, 허건희 선수, 이쪽 가면 안 되고, <laughs> 그죠? 네, 그러면은 이따가 다시 강의를 하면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저희는 고기 4종, 4명인데요. 저희 테이블 고기 4종 먹고 있습니다. 지금 테이블에는 아이고, 여기 박형성 선수, 그리고 이소희 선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거 생방송이야?
아니, 이거 녹화해서 틀 거야. 그리고 제 와이프. 네. 그러면 이제 식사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나머지. 네. 하고 아웃. 네. 일단은 워킹 하실 때 일단 보폭이 좁으면 다리가 짧으면 짧은 사람일수록 되게 불리해요. 그래서 보폭이 최대한 넓어야 돼요. 넓으려면 기본적으로 하시는 게 아시죠? 보폭이 일단 좁으면 나오시는 순간.
네, 뚱뚱한 이소희입니다. <laughs>
<laughs> 뚱뚱한 게 이 정도야?
뚱뚱한 이소희입니다. 오늘 세미나는 어땠나요?
아니 갑자기 저는 준비 안 하고 있다가 <laughs> 지금 용동님이 하셔야 되는 거를 제가 갑자기 하는 바람에 올라가서 눈앞이 까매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더듬더듬.
근데 말 되게 잘하던데.
나 떠듬떠듬 엄청 했는데 진짜 엄청 긴장했어요.
아, 진짜?
저 너무 긴장해가지고 처음에
근데 보기엔 되게 수월해 보였어요.
진짜? 그래서 앞에 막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고 안 읽어본 부분이다 보니까 와, 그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김용도 대표님께서 피트니스 2.0의 김용도 대표님께서 갑자기 저보고 올라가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그거 왜 안 보여서 double biceps 이런 거. Double biceps!
이소희가 해.
Bench press!
<laughs>
<laughs>
다음에 운동 한번 나와줘. 내가 배우러 갈게. 힙 운동.
네, 저는 이제 힙 전문 트레이너로서.
네, 아까 보셨겠지만
네. <laughs>
<laughs> 힙을 제가 한번 배우러 이소희 선수 헬스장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네. 근데 되게 편집 잘했던데, 오빠 거 봤더니?
봤어? 괜찮지? 끌게. 네, 오늘 세미나 마치고 지금 키다리 형 제 친구 만나러 왔습니다. 이제 밥 먹고 맥주 한잔 하러 가시죠.
갑니다.
갑니다. 일단 닭도리탕 먼저.
닭도리탕이야?
네, 호포집.
아, 그렇구나.
네, 닭도리탕 먹고 맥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갑니다.
1차로 닭도리탕을 먹고 2차로 지금 키다리 형네 부부랑 친구 사진작가 친구랑 먹태를 먹으러 왔습니다. 맥주 한잔 우리 짠하겠습니다. 너무 고된 하루였어 오늘 모두가. 다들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되게 힘들게 일했어요. 이 동현이는 이제 웨딩 작가라서 아침에 촬영 갔다 왔고, 기호는 돈 벌러 갔다 왔고, 우리는 세미나 갔다 왔고, 그죠? 여기 먹태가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까? <laughs> 그거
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삼도비어로 바뀌었네요, 여기가. 원래 투다리였는데.
여기 원래 우리가 주로 오는 투다리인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삼도비어로. 우리 2차, 3차인가?
3차.
네, 3차로 야외 투다리 왔습니다. 기다려. 어우. 지금 친구는 화장실 가고 우리 와이프들은 소화시킨다고 산책 나갔습니다.
맛있네.
맥주부터 좀 시킬까 우리? 맥주랑
소주?
소주랑 우동이랑 뭐 이런 거 좀 시킬까?
메뉴 주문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아침부터 정말 바쁜 하루였어요. 그래서 바쁜 일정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아직 이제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술이 조금 덜 깼어요. 오늘 이제 머슬마니아 선수들 만나서 제가 세미나 진행하고 친구 기호랑 이제 동현이 만나가지고 술 한잔하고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자, 이제 내일도 이제 제가 레슨도 있고 좀 바쁜 하루인데 내일을 위해서 조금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해봤자 지금 1시 반이 넘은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과 월요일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뿅.